네, 주차를 하고요. 네, 이곳은 춘천의 죽림동 성당입니다. 성당이 되게 예쁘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요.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돼 있네요. 이쪽으로 올라가 봅니다. 아기 예수님. 지대가 높은 곳에 있어서 경치가 되게 좋네요. 저로. 와, 와, 엄청납니다. 분위기가 장난 아닌데요? 와. 이쪽으로도 주교좌 죽림동성당 1920년 독립돼서 1928년부터 사용되었군요. 6.25 때 부서졌는데 다시 복구해서 56년 다시 건설하였습니다. 근대 건축 유형문화재. 와. 여기는 성직자 묘역입니다. 동판이 있네요. 와. 네, 이제 죽림동 성당 나섭니다. 분위기 너무 좋네요. 너무 예쁩니다. 감사합니다.